굉장했고, 그렇지. 정솔 책찍. 찰싹! 그렇지. 승리. 아유. 오, 레벨 십사 나이스. 십육 정도는 만들 수 있겠는데, 여기 쭉 하면은. <clears throat> 뭐지? 나옹이다. 나옹 정도는 이길 수 있지 않을까? 그렇지, 이길 수 있어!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풀이 죽어서 기... 가라. 전기 초크! 어, 나쁘잖아. 아, 아유, 아유, 아유. 물었어, 제가. 그렇지. 승리. 자, 다음. 쟤도, 마, 쟤도 마지막에 덤비는 건가? 오, 가디다, 가디. 부럽다. 오, 가디 키우고 싶다. 괜찮나, 이거 체력? 바꿔줄까? 바꾸자, 바꾸자. 목소리 나가자. 아, 불꽃. 오! 불꽃 스타일 멋있다. 물기. 오, 그렇지. 오! 물어 뜯어버렸죠? 오케이. 승리. 오, 힘들다. 어, 비키세요. 어, 쟤, 저, 쟤 돌아다니는 거 봐. 롱스톤 돌아다니는 거 보고 싶은데.
좀 덩치 큰 포켓몬 안 나오나? 자, 레벨업 조금만 더 합시다. 저 위에 여섯 번째도 쌈거나? 너도 쌈거니? 어, 쌈건다. 아, 상품이구나. 금구슬. 어, 뭐야, 얘. 로켓단이었어. 싫어, 싫어. 나 아직 얘기 안 했는데. 거절밖에 안 되는구나. 만약 여기서 선택지 나와가지고 들어가면 어떻게 되지? 보통 한 방에. 그렇지. 어, 세졌다. 많이 세졌다. 아, 교체 안 해. 잘 싸워. <clears throat> 한 방에. 아깝다. 아야. 전기! 아샤, 그렇지. 승리. 근데 금구슬은 왜 줬지? 어, 사라졌다. 어, 파일이다. 파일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나 파일 키우고 싶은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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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가 지금 포켓몬, 아, 아까 괜히 다 그거 보내가지고. 몇 마리 있지? 와, 괜히 보내가지고. 이런 젠장. 내가 너 꼭 데리고 온다! 내 파일이 꼭 키운다.
파이리, 자, 오십 마리. 별거 아닙니다. 아, 아까 보낸 게 너무, 아, 아까 왜 보냈지, 내가. 이 바보. 저런 게 있을 줄, 저런 게 있을 줄이야. 일단 모으고 봐야 되는구나. 아직 오십 마리 못 잡은 건가? 아니면? 보낸 것들은 안 쳐주는 건가? 박사님한테 보낸 건 안 쳐주는 거야? 지닌 포켓몬만 되는 건가? 이런 젠장. 아, 또 금방 잡아요. 어, 고라파덕이다. <clears throat> 아, 고라파. Excellent. 아, 파일이 너무 갖고 싶다. 아, 나왔어. 왜 나와? 그치, excellent로 지금 했는데 나오고 있어. 와, 이거 봐라? 어이, 얼척없네? 설마 잡힐라고. 이건 나오겠죠? 설마. 이게 잡히면 좀 웃긴 건데? 야, 이게 잡혀? <laughs> Excellent 무슨 의미지? Excellent가 좋은 뜻 아닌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 물 포켓몬이긴 한데. 하지만 딱히. 아이, 고라파덕 많이 돌아다니네. 아, 참. <clears throat> 오십 마리 언제 잡아? 자연스럽게 잡아야 되니까 여기 파일이 있다는 사실만 일단 기억할게요. 파일이 키워서 리자몽 돼야 돼. 리자몽 타고 다녀야지. 리자몽 되면은 이제 우리 어? 새우깡이, 새우깡이는 이제 안녕, 빠이빠이. 고라파덕 키울까? 나오겠다. 너무 안 맞았죠? 적어도 그레이트 정도는 떠야 되는데 잡히네. 야, 이거는, 야, 이건 완전히 파이리 주세요. 파이리 주세요. 에이씨. 줄 것처럼, 줄 것처럼 얘기해놓고 안 주니까 얄밉네. 이쪽으로 한번 좀 가보자. 스페셜 카드. 오케이. 잡자. 일단 많이 잡자. 파이리 너무 먹고 싶다. 오늘 못 얻더라도 다음에 얻으면 되니까. 아, 저거 알았으면 아까 안 보내는 건데. 그렇지. 어, 뭐야! 진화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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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화! 야, 이상해풀로 진화! 나이스. 이상해풀! 아, 잠깐만, 저, 야, 나옹이 있었는데? 나옹도 잡자. 하나 하지마. 그렇지. 그레이트면은 안 잡힐 것 같아. 아까부터 이런 거 뜨면 오히려 안 잡, 아, 진짜 안 잡힌다 하면 잡히는구나. 내가 안 잡힌다고 자꾸 많이 그런가 보다. 무조건 잡힌다고 해보자. 설마 그래도 안 잡힐라고. 전기 자석파 나이스. 배워. 어, 그림자 분신 안 써요. 공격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쓰지 않습니다. 근데 전기 자석파는 뭐지? 어, 어 괜찮네. 마비 상태로도 만들기도 하고. 그림자 분신 지우고, 나 이거 전기 자석파. 이거 많이 쓰겠다. 전기 자석파 지금. 어, 올라갔고 올라갔고 그렇지. 모다피는 뭐니? 아무튼. 어, 뭐야? 진화한다! 새우깡이 진화합니다.
어, 피존 됐다! 피존! 어떡하지? 아, 진화해가지고 또. 키우자, 그래. 아, 리자몽은 꼭 키우고 싶은데, 그래도. 이제 나옹이 없으니까 잡고. 아, 야! <laughs> 이건 잡았죠? 엑설런트인데 나올 리가 없지. 그렇지. 나올까봐 걱정했네. 금방 모으겠는데? 오십 마리 정도? 순식간에 모을 것 같은데? 자, 봅시다. 이십이 마리야 벌써. 순식간에 이거 잡아요. 아까 안 보냈으면 지금 오십 마리 넘었는데 괜히 보내가지고 죄송합니다. 파이리는 그래도 제가 무조건 얻어가지고 리자몽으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너 그거 그거 향기 그만 받고 와. 지금 안 그래도 파이리 못 얻어가지고 어? 기분이 안 좋은데. 이제 체육관 깨자. 그렇지. 갑시다. 체육관 깨고 끝내도록 하죠. 제가 다음에 이걸 미리 파이리를 잡을, 얻으려고 오십 마리를 잡았을 수도 있어요. 잡는 게 여기, 여기서 오십 마리 잡고 파이리 얻고 가자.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파이리가 저렇게 있는 거 봐서는 파이리는 얻기가 힘든 것 같아. 느낌이. 주죠. 오, 레벨 십육이네. 잠깐만, 전기 쇼크 말고 전기 자석 파티클. 아이고, 아이고. 그치.
그치? 전기자석파. 오, 아파. 아, 안 맞았어. 어떡하지? 바꾸자. 이상해요. 그렇지. 그렇지. 덩쿨색제 한 방에. 찰싹! 그렇지. 그렇지. 회복하고 와가지고 이제 끝냅니다. 조작법이 쉽다, 참. 한 손으로 그냥 이렇게 하면 되니까. <clears throat> 피카츄는 라이츄로, 아, 맞아. 돌이 있어야 되지? 피카츄가 더 귀엽긴 한데, 라이츄는 좀 안 귀여운데. 근데 이브이도 진화할 건데, 얘도 진화시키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지. 아, 힘들구만. 어, 두 마리밖에 없네? 고라파덕? 아, 고라파. 레벨, 오, 레벨 높아. <laughs> 레벨 높아. 전기자석파! 마비다. 나이스. 야, 쟤 뭐야. 쟤 물 대포 되게 특이하겠다. 이마에서, 맞박에서 나갔다. 이길 수 있어! 마비됐잖아. 야, 마비됐는데 이렇게 잘 써, 기술을. 야, 이러기 있냐? 바꿔, 바꿔. 지, 잘할 수 있어. 아, 물 주는 거죠?
덩굴 찍찍. 찰싹! 그렇지. 야. 엄청나구만. 나와! 그대로, 그대로. 레벨 좀 높을 것 같은데? 이십, 이십 되려나? 아, 십 분에? 딱. 수면가루 쓰고. 오, 오, 뭐야, 이거. 오, 아프다. 딱 재우고. 어, 잔다. 딱 잘 때, 씨 뿌리고. 씨 뿌리기! 교수님은 씨 뿌리기를 사용했다! 아, 교, 교수님이 아니라. 그렇지. 체력 뺐고. 쫙, 그렇지. 어, 별로 많이 못 뺐네, 이거. 어, 그래도 많이, 체력 많이 올랐다. 이거 찰싹찰싹. 자고 있을 때, 찰싹! 뭐야, 왜 이렇게 체력 좋아? 체력 좋은데? 레벨이 확실히 높아서 그런가? 어, 눈 떴어! 오, 아라라라라라. 그렇지. 제대로 맞았다. 이제 회복도 하고. 바로 찰싹 마지막. 마지막 찰싹. 아야야야. 찰지구나! 그렇지. 어, 레벨업. 오, 삼천사십 원. 배지 주세요. 하이파이브. 하이, 꼬리, 꼬리로. 뭘까? 열탕? 기술 머신은 누가 태우는 거지? 풀배기는? 혹시 얘가 주나? 아닌데? 응, 아닌데. 뭐, 얻을 수 있겠지, 뭐. 하다 보면. 오케이. 자, 오늘 목표, 목표한 대로 끝냈죠?
저장을 해봅시다. 저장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응? 저장된 건가? 어, 되게 빨리 된다. 되게 빨리 돼서 안 된 줄 알았어요, 순간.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